멤버들은 이번 컨셉 포토의 포인트가 어떤 거라고 생각해요? 왜 말이 없어?
희진입니다. 착장에 맞춰 달라지는 멤버들의 분위기가.
네, 희진이가.
네, 착장에 맞춰.
네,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
멤버들의 분위기예요.
랑 혜주 뒤에 우리 ENFP 2명 타줬잖아.
아, 맞아요.
그래서 엄청나게.
응? 2반 탔지, 내 차에. 나 빼고.
헐, 진짜?
너 E 아니잖아.
그러니까 아니, 근데 오늘은 다 자가지고 괜찮았는데.
너만 I야.
그치?
그럼 여러분 다 같이 함께 들어볼까요?
네.
귀엽게.
귀엽게.
야, 전희진 진짜 자냐? 오빛들도 댓글로 저희한테 하고 싶은 얘기를 남겨.
그래도.
방송인데 어떻게 자?
와, 콧대 진짜 대박이다.
그만 얘기해.